안녕하십니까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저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파이브 견인장치를 달 겁니다. 요즘 또 뭐 견인장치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이 차량 또 견인을 상당히 잘 할 수 있는 차종이죠.
그렇죠.
그래서 이제 제품은 여기에 이제 스테인호프, 폴란드에서 나오는 스테인호프사의 swan neck 타입의 분리형 견인고리입니다. 이게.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또 body로 구성이 되어 있고, 이거는 이제 보강 브라켓입니다. 예, 어서 있어. 예, 또 견인장치가 왔네.
음.
그래서 이건 보강 브라켓이고, 이제 이거 이제 범퍼 레일을 빼내면 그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. 상당히 튼튼하게 생겼죠.
음.
이렇게 생겼고, 이제 이거는 이제 swan neck 타입이라서 분리가 이렇게 싹 됩니다. 간단하게 이렇게 쏙 빠져요. 이렇게 분리가 되고, 이제 뭐 각종 열처리가 된 볼트, 너트, 와셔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음.
그리고 랜드로버 차량은 전부 다 전용 이 하네스가 들어가야 됩니다. 이게 요 소켓 십삼 핀 전용으로 차에 이제 배선을 따거나 그렇게 하진 않고, 이제 보면은 안쪽에 이제 견인할 수 있도록 이제 견인장치 전기가 범퍼 뒤까지 나와 있어요.
음.
그래서 이제 꼽아만 주기만 하면 이제 전기가 다 나옵니다. 그래서 작업 난이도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하. 예.
그렇죠. 작업 시간요?
작업 시간은 말 안 하고 하면은 삼십 분, 직기가미 하면은 한 시간 반.
음.
아,
쉬어가면서 한 두 시간? 중간중간 쉬.
쉴 시간이 어딨노?
<laughs>
빨리 빨리 해야지.
알겠습니다.
그리고 이제 그 고객분들이 항상 물어보는 게 있어요. 한 오십 퍼센트 이상 고객님들 물어보시는데, 견인력에 대해서 물어보시는데, 이게 견인장치에 대한 견인력이 아닙니다. 이 차량에 대한 견인력입니다. 그래서 보면 계산하는 공식이 있는데 좀 공부를 좀 해야 돼요.
음.
제가 보여드려도 보입니까 이거?
음, 잘 보여요.
요게, 요게 그 견인력 계산법이에요.
음.
그래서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유럽에서는 안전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사 톤, 오 톤 테스트에서 다 들어옵니다. 견인장치가 안 부서져요. 근데 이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견인력이 이천삼백 킬로그램예요. 이게 우리나라에서 하는 그 견인력에 대한 공식입니다.
음. 예.
그래서 차량 총중량에 초과하게끔 이렇게 견인력을 안 줍니다. 궁금하셨는 거 풀렸는지 모르겠네.
전화 주시겠죠?
마카.
맞죠 안 나?
예.
전기 테스트를 해줍니다.
촉감. 후진. 후진.
됐냐?
예, 다 됩니다.
A few moments later.
Yes.
자, 작업을 이제 마쳤습니다. 이게 이제 분리형이고 다들 이제 많이 아십니다. 이제 여기 분리 방법은 좀 안으로 눌러서 싹 내리면 이렇게 싹 빠집니다. 꽂을 때는 그냥 위로 착 잠기고, 그리고 여기 열쇠 이건 잠그면 견인고리 이게 빠지지 말라고 잠그는 게 아니라 견인을 안 할 때 요것만 달려 있을 때 도난 방지로
음. 음. 그렇죠.
이제 열쇠를 사용하는데 우리나라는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. 법적으로 빼놓고 다니셔야 돼요.
음.
그리고 여기는 이제 십삼 핀 꽂고 안 쓸 때는 위로 싹 올리면 이렇게 하나도 안 보입니다. 하나도.
그렇죠.
예.
이렇게 보면.
그 견인력은 디스커버리 파이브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최대 견인력 이천삼백 킬로그램, 수직 하중은 이제 누르는 힘은 백오십 킬로그램, 상당히 잘 나오는 편입니다.
이거 음. 음.
예. 이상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